전국에 계신 유클레시아 성도 여러분, 주님의 은혜와 사랑이 늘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 열두 해 혈루병으로 고생하다 치유받은 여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말씀하셨습니다. 주님의 이 놀라운 은혜의 말씀이 우리 성도님들에게 임하시고, 그래서 치유되고 복을 받는, 회복되는 놀라운 은혜 가운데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함께 사도신경 고백하심으로 유클레시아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송 팔십칠 장 드리겠습니다.
주님 입으신 그 옷을 참 아름다워라. 그 향기 내 맘에 사무쳐 내 기쁨 되도다. 시온성보다 더 찬란한 저 천성 떠나서 이 세상 오신 예수님 참내 구세주, 내 주는 쓰라린 고통을 다 견디셨도다. 주 지신 십자가 대할 때 나 눈물 흘리네. 시온성보다 더 찬란한 저 천성 떠나서 이 세상 오신 예수님 참 내 구세주. 내 주님 입으신 귀한 옷 나 만져보았네. 내 발이 죄악에 빠질 때 주 나를 붙드네. 시온성보다 더 찬란한 저 천성 떠나서 이 세상 오신 예수님 참 내 구세주. 내 주님 영광에 옷 입고 문 열어주실 때 나 주님 나라에 들어가 영원히 살겠네. 시온성보다 더 찬란한 저 천성 떠나서 이 세상 오신 예수님 참 내 구세주.
우리 함께 기도 드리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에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예배를 받아 주시옵소서. 이 예배를 통하여 하늘의 신령한 은혜를 내려주시고 이 세상 아름답고 거룩하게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주님, 얼마 전에는 광주에서 공사장 건물 벽이 무너져 많은 분들이 희생을 당했습니다. 주님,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희생된 이들과 그 가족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하늘의 평화를 내려 주시옵소서. 모든 상실된 것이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많은 노동자들이 일터에서 사고로 인해서 생명을 잃고 있습니다. 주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그러한 안전사고 일어나지 않도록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이 땅과 이 땅 백성들을 늘 지켜주시고 평안케 하여 주시고 주님의 은혜의 날개로 덮어 주시옵소서. 주님께 온전히 의탁하오며 감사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은 하늘에서 내려온 여덟 가지의 복 가운데 세 번째 복, 온유한 사람의 복, 이 제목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참 세상이 어지럽고 혼탁합니다. 더군다나 사람들의 마음이 참 완악하고 거칠어졌습니다. 이러한 시대를 맞이하여 우리 성도에게 참으로 필요한 것은 온유한 마음입니다. 온유한 사람이 받는 복을 우리가 받아야 하겠습니다. 온유하다라고 하면 떠오르는 영화가 있습니다. 지난 이천구 년에 개봉된 원앙소리라고 하는 영화입니다. 이 영화는 제작비가 이억 원도 되지 않는 그런 작은 제작비로 만든 영화였습니다. 그러나 삼백만 명 이상의 많은 분들이 관람해서 흥행에도 크게 성공을 했습니다. 이 영화는 최원균 할아버지와 그가 기른 소의 이야기입니다. 그 소는 최원균 할아버지와 함께 사십 년 동안을 같이 살았습니다. 그 소는 참으로 온유한 소였습니다. 다른 소와 마찬가지로 모든 논일과 밭일을 다 감당을 했습니다. 쟁기질을 하고 짐을 실어 나르는 일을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소는 최원균 할아버지의 발이 되어주고 눈이 되어졌습니다. 최원균 할아버지가 나이가 많이 드셔서 눈이 어두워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은 멀리 갔을 때에도 이 소가 최원균 할아버지를 싣고서 집에까지 밤길을 잘 걸어왔습니다. 이 소는 참으로 온유한 소였습니다. 주인의 시키는 대로 했습니다. 주인의 손과 발이 되어서 참으로 아름답고 귀하게 자기 맡은 일을 잘 감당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온유한 소는 복을 받았습니다. 그 주인이 지극정성으로 돌보아 주었습니다. 그래서 이 소는 사십 년 동안 살았습니다. 보통 소의 평균 수명이 십오 년 정도 됩니다. 그런데 사십 년을 살았으면은 거의 세 배 가까이 살았습니다. 우리 사람으로 한다고 할 것 같으면은 이백 년 넘게 산 것이나 다름이 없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소는 마지막 죽고 난 다음에도 무덤에 묻혔습니다. 이 소는 도살장에 가서 고기로서 또한 가죽으로서 사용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 소는 편안히 무덤에 묻혔습니다. 그렇습니다. 온유한 자에게는 복이 있나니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임이요 라고 하신 주님의 말씀이 이 온유한 소, 미물인 소에게도 이루어지게 되었습니다. 이 놀라운 역사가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도 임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성경 본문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미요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미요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임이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임이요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임이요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임이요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임이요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온유하다라고 하는 말은 헬라어 원어로는 프라우스입니다. 이 말은 따뜻하다, 부드럽다, 친절하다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한국말로 온유하다는 말은 따뜻하다, 부드럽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온유한 사람, 그 사람에게 복이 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시편 삼십칠 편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시편 삼십칠 편 말씀은 온유한 하나님의 사람, 의로운 하나님의 사람과 악한 자들을 대비해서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그 두 종류의 사람들이 어떤 삶을 살게 되고 또한 어떤 결과에 이르게 되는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말씀을 삼십칠 편 구 절에서 십일 절에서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악을 행하는 자들은 끊어질 것이나 여호와를 소망하는 자들은 땅을 차지할 것이로다. 잠시 후에는 악인이 없어지리니 네가 그것을 자세히 살필지라도 없으리로다. 그러나 온유한 자들은 땅을 차지하며 풍성한 화평으로 즐거워하리로다. 아멘. 오늘 이 말씀을 보면 의인들은 온유하다고 했습니다. 의인들은 이 땅에서 온유하게 삽니다. 다른 사람과 함께 살아갑니다. 다른 사람을 도와주고 다른 사람을 받아주고 다른 사람을 위로하며 삽니다.
다른 사람에게 친절하게 대하며 삽니다. 그래서 의인은 온유한 사람이요, 그 결과 땅을 차지하게 됩니다. 그러나 악인들, 죄인들은 포악한 사람입니다. 다른 사람을 괴롭힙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고통을 줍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상처를 줍니다. 이런 사람들은 결국 그 포악으로 인해서 땅에서 끊어질 것이다 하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온유한 사람은 땅을 차지하게 됩니다. 그리고 포악한 사람들 땅에서 결국 끊어지게 됩니다. 이 시편 삼십칠 편 말씀에 근거해서 우리 주님께서도 말씀하시기를 온유한 자에게는 복이 있나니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임이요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땅을 기업으로 받는다라는 이 말씀은 헬라어 원어로는 클레로노미아입니다. 클레로노미아라고 하는 말은 유산이나 몫을 받는다라는 의미입니다. 제비를 뽑아서 받는다라는 의미입니다. 조상 때부터 이어져 내려오는 것을 받는다라는 의미입니다. 곧 온유한 사람, 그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과 함께 평화롭게 삽니다. 그 결과 온유한 사람들은 조상 때부터 내려오는 땅을 이어받게 됩니다. 땅을 받아서 유산으로 누릴 뿐만 아니라 생명을 잃지 않고 이 땅에서 살게 됩니다. 장수하면서 이 땅에서 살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온유한 사람이 이 땅에서 살아갈 때에 받는 복입니다. 이 말씀 붙들고서 우리들도 온유한 사람이 됩시다. 세상이 어지럽고 거친 가운데 있습니다. 이러한 때에 우리가 온유한 사람이 됨으로써 이 땅에서 오래 살고 또한 이 땅의 기업을 이어받아서 살아가는 복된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이 말씀 근거해서 우리가 간직해야 할 소중한 교훈 두 가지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는 온유함의 거룩한 성품을 가집시다. 온유함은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입니다. 그리고 이 어지럽고 혼탁한 세상 가운데에서 이 세상을 살리는 성품이 바로 온유함입니다.
예수님의 온유한 성품을 이사야 말씀에서는 이렇게 예언을 해 놓았습니다. 그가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에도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음이여 마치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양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또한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가운데 하나가 온유입니다. 온유한 성품은 성령의 열매로서 우리에게 주어지게 됩니다. 또한 온유한 성품을 가질 때 이 세상의 죄악을 씻을 수가 있습니다. 범죄한 자들을 회복시킬 수가 있습니다. 비록 죄를 지었다 할지라도 그 죄는 미워한다 할지라도 온유한 마음으로 죄를 지은 사람을 불쌍히 여기고 받아들일 때 그에게 변화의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거친 말, 거친 태도를 가지고서는 결코 변화의 역사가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온유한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어지럽고 거칠고 험한 세상 가운데서 살아갈 때 온유한 마음으로 살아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온유한 성품에 대해서 오해하는 것이 있습니다. 온유한 사람은 뭔가 약한 사람처럼 보입니다. 뭔가 무능한 사람처럼 보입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온유한 사람이 강한 사람입니다. 온유한 사람이 능력 있는 사람입니다. 강하고 능력 있는 사람일수록 온유한 태도를 취할 수가 있습니다. 넓은 마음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것을 가장 잘 보여주는 것이 모세의 이야기입니다. 민수기 십이 장에 보면은 모세의 온유함을 볼 수가 있습니다. 모세의 아내가 일찍 죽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자 모세가 구스 여인을 아내로 삼았습니다. 이스라엘 여인이 아니라 이방 여인을 아내로 삼았습니다. 그러자 모세의 누이요 형인 아론과 미리암이 모세를 비방을 했습니다. 모세를 공격을 했습니다. 모세는 그 비방과 공격을 받고서도 잠잠히 가만히 있었습니다. 민수기 십이 장 삼 절 말씀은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 모세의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였다라고 말씀했습니다.
모세는 당시에 군사적인, 정치적인, 영적인 힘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그가 말 한마디만 하게 되면은 얼마든지 아론과 미리암을 물리칠 수가 있었습니다. 그들의 입을 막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잠잠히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손을 펼쳐주시고 하나님께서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를 간절히 기다리면서 온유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개입하십니다. 아론과 미리암을 책망하셨습니다. 그리고 모세를 세워주셨습니다. 온유한 모세, 그는 하나님께 인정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이스라엘의 지도자로서의 길을 잘 걸어갈 수가 있었습니다. 온유한 사람, 그는 강한 사람입니다. 그는 충만한 사람입니다. 충만한 사람, 능력 있는 사람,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는 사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믿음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은 때때로 억울한 일을 당하고 답답한 일을 당한다 할지라도 온유한 자세를 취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처럼 온유하시고 모세처럼 온유하심으로 이 어지럽고 혼탁하고 거칠기 짝이 없는 세상을 이기는, 회복시키는 복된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로 온유함으로써 땅을 기업으로 받읍시다. 온유한 사람이 되면은 땅을 기업으로 받습니다. 곧 이 땅 위에서 우리가 오랜 세월 동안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이 땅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귀하게 아름답게 사용하실 때에 쓰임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온유하지 못하게 되면은 우리는 이 땅에서 오래 살지를 못하게 됩니다. 우리가 거칠고 악한 마음을 가지게 되면은 우리 속에서 독이 뿜어져 나옵니다. 그래서 그 독이 다른 사람을 해치기 전에 나 자신을 먼저 해치게 됩니다. 인도에는 아주 독성이 강한 방울뱀이 있습니다. 그 방울뱀의 이에서 나오는 독이 자기 입속으로 들어가 가지고 그만 죽는 경우가 있다고 합니다. 또한 사막에서 사는 전갈도 맹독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전갈이 뭔가 분이 일어나서 그 꼬리로 자기 자신을 찌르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전갈이 자기 독 때문에 죽게 됩니다. 우리가 온유하지 못하고 포악한 마음을 가지게 되면은 그 속에서 독이 생겨나고 그 독 때문에 우리가 죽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온유한 사람은 오래 삽니다.
온유한 사람은 이 땅에서 장수하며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또한 온유한 사람은 하나님께 쓰임 받습니다. 온유하다라고 하는 이 말이 헬라어 언어로 프라우스인데, 프라우스라고 하는 말은 가축에게 사용되고 있습니다. 곧 길이 잘 든 가축, 주인의 말을 잘 듣는 가축을 표현할 때 프라우스, 온유하다라고 말을 합니다. 이러한 가축이 되게 되면 주인에게 귀하게 쓰임을 받게 됩니다. 온유한 사람은 길이 잘 들여진 사람입니다. 그래서 주인이 쓰기에 합당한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온유한 사람을 사용하십니다. 온유한 사람은 혼자서 나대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과 발을 맞춰 가면서 살아갑니다. 그래서 함께 일을 할 수가 있습니다. 서로 협력하면서 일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크고 귀한 일에 쓰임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미국의 초대 대통령 조지 워싱턴과 관련해서 이러한 일화가 전해지고 있습니다. 조지 워싱턴은 온유한 사람이었습니다. 그가 장군으로서 이제 독립혁명군을 이끌 때였습니다. 일선 기지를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한 하사관이 작업을 하고 있었습니다. 워싱턴 장군이 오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러자 이 하사관이 뭣도 모르고 워싱턴 장군을 향해서 어이, 자네 빨리 와서 이것 좀 들어! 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러자 워싱턴 장군은 두 말도 하지 않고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그가 시키는 일을 다 했습니다. 나중에 그가 워싱턴 장군이라고 하는 것이 드러나게 되었습니다. 어찌할 바 모르는 하사 앞에서 그가 말을 했습니다. 여보게, 나도 이 정도 일은 얼마든지 할 수가 있는 사람이네. 자네가 시켜서 내가 참 오늘 좋은 일을 했어. 보람 있는 일을 했어. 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그는 온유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하사를 온유한 마음으로 받아들였습니다. 자기 자신을 함부로 대한 그 하사에게 거칠게 대하지 않았습니다. 그를 받아들여주고 그를 친절하게 대해 주었습니다. 그를 인정해 주었습니다. 그는 온유하였기 때문에 미국 땅을 기업으로 받아서 대통령으로 귀하게 쓰임을 받게 되었습니다. 지금 세상이 어지럽습니다. 조금만 마음에 들지 않으면 거칠게 반응을 합니다. 거칠게 싸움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땅을 기업으로 받지 못하게 됩니다. 하나님께 쓰임받지 못하게 됩니다.
온유하심으로 땅을 기업으로 받는, 하나님께 거룩하게 쓰임받는 복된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세상이 어지럽고 혼탁합니다. 거칠기 짝이 없습니다. 우리에게 온유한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친절한 마음, 부드럽고 따뜻한 마음을 주시옵소서. 다른 사람을 넓게 받아들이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다른 사람을 회복시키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귀한 사명을 잘 감당하는, 땅을 기업으로 받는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하심, 교통하심, 위로하심, 회복하심의 역사가 온유함으로 땅을 기업으로 받는 복을 받기를 소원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 위에 온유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온유함으로 이 땅의 생명을 살리는 일에 힘쓰는 모든 주의 자녀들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